오늘 깔끔하네, 아주.
금액 입력 후 결제 버튼을
결제하기 한번 설치.
우와.
투입구에 꽂아주세요. 마루가 이동 중입니다. 잠시만 마루가 이동 중입니다.
실장님 어디 가야 돼요?
2번.
뒤에 있어요?
네.
2분이요?
2번.
같이 끝났나 보죠?
네, 20분 기다려야 돼요. 골프 연습하시는 대표님.
퍼트는 돈이다.
퍼트는 돈이다. 드라이브는 쇼다.
맞아.
많이 배웠죠?
갑자기 물으니까 생각이 안 나.
<laughs> 인생은 골프다. 누가 넣었지? 손흥민이 넣었나?
그러게요. 누가
손흥민도 나오고.
손흥민도 있고 이강인도 있고.
이강인도 나오고 김민재.
알타마리 쪽으로만 시선이 가 있었어요. 아, 여기서 그리고 잘 때렸습니다. 그 슈팅 이후에도 또 세컨볼을 내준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잔해.
결국
아, 이거, 잘 먹겠습니다. 저기 아래 이게 홈플러스.
쉽게 말하면 요르단은 너무
몰래 카메라 여기 있네.
네, 몰래카메라였어요.
당신이에요. Conway. I am such a fan.
What is it you do?
저도 저렇게 예뻐질 수 있나요?
저것도 연예인이어야 가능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관리하고 또 유지되는 거 아니에요? 저런 외모가 맞죠?
그치. 나도 뭐 하루 종일 피부 관리하고.
야, 니 김태희보다 100번 낫다, 니가.
나도 하루 종일
진짠 줄 알았어요.
어?
헬스하고 하루 종일 관리받고.
진짠 줄 알았어요. 진짠 줄 알았어요.
진짜인 줄 알았다니 진짜야.
진짜.
대표님 거짓말 못해.
그래, 내가 거짓말 뭐하냐.
안경 바꾸실 때 되시지 않았어요?
그치, 안경이 좋아져가지고 눈이 좀 침침해.
그 저랑 같이 안경 좀 같이.
손흥민 너무 멋있어.
그럼 또 손흥민은 또 잘생긴 얼굴이에요?
응.
아 진짜요?
응.
손흥민이랑 결혼할 건데?
누구야?
손흥민이랑 결혼할 건데?
손홍민이야? 손흥민 씨는 할 수 있죠. 청주에 손홍민 씨는 할 수 있죠.
성민이 말고. 성민이 말고.
저기 손흥민이요?
월드 클래스.
아, 그러니까 손흥민이 이제 청주에 사시는 이제 헤어진 이혜연 실장님이랑 굳이 굳이 와가지고
이혜연이랑 결혼하는 거야. 어.
응.
굳이 굳이 결혼을 하시고 이제 굳이 굳이 이제 노후 인생을 다 이렇게.
나와 결혼해 줄래? 굳이 굳이 좀 빼줄래?
손흥민이 아깝지, 뭐.
손흥민이요?
그래.
거봐.
뭐가 아깝다는 거예요? <laughs>
아, 손흥민이 아깝다고요? 제가 아까운
아, 손흥민이 아깝다, 그죠? 아, 그죠?
그래.
<laughs> 진심이 나와버렸네. 아, 저 집에 갈게요.
아, 내가 맥주 한잔 먹으니까 내가 말이 잘못 나왔다. 이혜연이가 아깝지.
이혜연이 아깝죠.
당연히 이혜연이 아깝지.
내가 특별히 놔준다, 손흥민.
나이스.
뺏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강인아.
아이고.
어떡해.
네, 화내, 화내.
어, 그렇지.
화내, 화내.
반칙이지. 그렇지. 저 어릴 때 슛돌이 나왔던 거 알아?
네.
너 봤어, 슛돌이?
알죠. 그래도 알죠.
너 어떻게 알아? 너 안 태어났을 때 아니야?
이제 말레이시아네요.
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몇 있으면 진짜 이건 말이 안 돼.
말레이시아야.
말레이시아.
한수 아래잖아.
눈 감고 하지, 눈 감고.
얘네 축구에 축구도 몰라요.
나 오늘 왜 이렇게 이뻐?
어.
두 분 표정이 지금 똑같아요.
대표님 지치신 건가요?
<laughs> 한 골 넣자. 넣자, 넣자.
가자. 가자.
그래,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래, 좋아.
아이씨, 잘한다.
되겠어?
어, 받아, 받아, 받아. 그렇지.
그렇지. 반대 열어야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반대
이어야지, 이어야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열어야지.
이어야지, 이어야지.
크로스 해야지. 크로스 해야지.
좋았어.
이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그렇지.
좋았어!
어!
왼쪽 있자.
그 봐, 봐, 봐.
아유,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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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자, 슛!
아, 이거
아유.
아, 임범아.
아유. 어?
에이!
아, 왜 그래? 왜 거기다 쳐?
오!
너무 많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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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몇 명이 붙은 거야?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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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야, 자기 골대 보고. 그렇지.
아우. 아이고.
아, 영화 좀 사갖고 왔어요.
가가지고 왔다고?
이거 맛있어요. 타코야끼, 타코야끼. 영상 그거죠.
그래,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맛있는데 많이 알지 않냐?
응.
이거 그냥 문어 트럭이에요?
응?
문어 트럭? 아니에요?
꼬야끼.
타코야키? 서비스 들어가네.
이제 시간 끌겠지?
어.
얘네?
침대 전문 서비스.
80분이에요?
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발재간이, 발재간이.
아우, 좋아.
근데 빨리 패스해.
와, 형님이!
그렇지.
제발! 야!
아,
크로스 상황에서 살짝 빗 맞으면서 볼 아웃이 되네요.
겹쳐서 갔지.
자, 조금 더 기민하게 날카롭게 올려주면서 요르단 선수들이 뒷걸음질 칠 수 있게 날카롭게 올라와야 되거든요. 시도를 할 때는 골만 보기 때문에
민우야, 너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어? 거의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아깝잖아요.
네 살은 어떻고 안 아까워? <laughs> 운동하는 건 안 아까워?
밥 먹는데 개 안 건드린다니까.
나 걔 아니야.
개 아니라고요?
응, 걔 아니야.
아이고.
오늘 표정이 아주 좋네.
그냥 살판 났죠. 저런 애들이 치킨 먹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한 골 넣어라, 한 골 넣어라.
나쁘지 않아요. 워낙 이제 김민재 선수가
예!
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어디 가냐? 집 가냐?
아유.
아우, 씨.
쟤 잘생겼다, 누구야?
제가 잘생겼죠.
설영우.
설영우?
요새 유명하잖아요.
설영우?
네, 설영우.
오.